자, 다음은 세종대 1학년 이다애 선수가 입장합니다. 자, 경기장에서 이제 선수들을 응원하는 목소리도 들리는데요.
네, 후배들이 응원을 많이 하고 있죠.
네. 자, 미드나잇 스톤이라는 음악에 맞춰서 연기를 펼치겠습니다.
이 선수 역시 기존의 국가대표 선수고요. 피벗 굉장히 좋습니다. 당차게 경기를 하는 선수입니다.
네. 네, 경기 잘 마쳤습니다. 네, 역시 국가대표로 활동을 해서 그런지 좀 더 여유가 있는 것 같고요.
네, 지금 두 번째 종목 되니까 조금 더 긴장이 조금 풀어져서 실력 발휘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피벗 굉장히 좋습니다. 지금 이 attitude pivot은 한 바퀴 회전을 했을 때 0.3점인데요.
네.
2회전, 3회전 추가될수록 배가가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회전을 잘하는 선수들은 굉장히 점수를 많이 받을 수 있겠죠.
자, 잘 소화했기 때문에 또 좋은 점수가 예상이 되는데요.
네, 그렇습니다. 점프할 때 다리 각도도 아주 좋고요.
네.
네, 지금 회전 요소를 해서 던진 수구를 받았습니다. 지금 손을 사용하지 않고 받았어요.
자, 이다애 선수의 점수 15.150을 받는군요.
본인이 연습한 만큼 시합을 아주 잘 뛰는 선수예요.
네. 자, 2013 리듬체조 국가대표 선발전 함께하고 계시고요.